안녕하십니까 조합원 여러분. 오늘은 이권 세력이 우리 조합원들을 양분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인 주택 소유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은 빌라고 어떤 분은 아파트고 뭐 어떤 분은 단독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어, 단독이 조합장을 해야 유리하다, 단독이 유리하다, 또는 뭐 빌라가 조합장을 해야 유리하다. 이거 우리 구역에는 전혀 말도 안 되는 헛소리입니다. 일단은 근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어, 원 플러스 원 어, 단독 소유주고요. 소유 지번은 이 다시 사십일 번지입니다. 지분은 사십사 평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그 우리 감정평가할 때 공동주택인 빌라나 아파트는 거의 음, 두 배 정도 쳐줬죠. 어, 그게 이제 도정법에 또는 뭐 이렇게 공동주택에 의해서 어, 가치가 높다고 해서 해주는 게 맞고요. 또 단독은 좀 낮지만 또 원 플러스 원으로 보상도 되고, 어, 지분에 대해서 크니까 어, 크게 추가 분담금도 없고, 어, 재건축하는데 뭐 불합리한 건 없습니다. 일단은 원 플러스 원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어, 단독이든 아파트든 뭐 빌라든 들어보면 이제 앞으로 분쟁이 안 일어나고 이해를 하실 겁니다. 원래 원 플러스 원이라는 게 없던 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게 이천십사 년도에 정확하게 박근혜 정부 때 생긴 것입니다. 그 원 플러스 원이 왜 생겼냐면 재건축은 토지 동의율 삼분의 일을 얻어야 재건축 조합 설립이 되는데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단독들이 땅을 내놓고 집 하나 받는 거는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의 다 반대를 하거든요. 특히 큰 집들은 다 반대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은 계속 노후되고 신규 주택 공급이 안 돼서, 어, 아파트, 신규 아파트는 폭등할 조짐도 있고, 실제로, 어, 대한민국 서울 시민들이 주거 여건이 너무 노후돼서 열악한데, 어, 방법을 찾다 보니, 아, 그럼 단독들이 어떻게 하면 재건축에 동의를 할까 해서 만든 게 원 플러스 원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입법 취지를 알고 있으면 싸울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도정법에는 원 플러스 원을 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분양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줘야 된다라고 하면 싸움이 안 나는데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싸움이 나는 겁니다. 줄 수 있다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어, 재건축을 하는데 원 플러스 원들이 많아가지고 건립수가 원 플러스 원이 안, 어, 다 안 들어갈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는 뭐 권리가를, 권리가가 큰 사람들이 가져가든가 하겠죠. 그런 특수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줄 수 있다라고 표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입법 취지를 알면 분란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줄 수 있는데 안 준다 그러면 대법원에 가면 박살납니다. 반드시 사-, 판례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잘 모르니까 소송 걸리고 해가지고 손해를 많이 보는데, 입법 취지는 줄 수 있으면 주고 주-, 반드시 줘야 된다는 거고요. 못 주는 데도 있으니까 줄 수 있다라고 해놓은 겁니다. 그 판례가 있으니까, 어, 다른 그 이권 관련된 사람들한테 속지 마십시오.
분양가도 그러면 어, 얼마나 뭐 조합원 분양가로 해야 되냐, 뭐 얼마를 할인해 줘야 되냐, 일반 분양가로 해줘야 되냐, 말이 안 되죠. 원래 이천십사 년도 입법 취지가 어, 조합원 집을 가지고 하나를 더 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조합원 분양가를 줘야 되죠. 그래서 우리 육 구역 창립총회 할 때 저는 그 조건으로 찬성을 한다고 단독들이 했기 때문에 원 플러스 원 사람들이 우리가 원 플러스 원을 안 주거나 음, 조합원 분양가를 안 주면 어, 소송이 걸려서 조합 설립 무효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커지는 거죠. 이거는 사소한 것 같으면은 뭐 조합이 없어지진 않지만 이거는 시작할 때 제가 질문도 했고 동영상에 촬영이 돼 있습니다. 창립총회 그, 어, 기록을 보시면. 그래서 원 플러스 원은 주고 둘 다 조합원 분양가로 어, 준다는 조건 하에 우리가 조합이 설립됐기 때문에 이건 논쟁의 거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었다 그러면은 좀 그놈 사기꾼이라고 봐도 되죠. 뭐 잘 모르는 선무당이죠, 사실은. 그래서 어, 조합장을 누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나 능력 있고 얼마나 투명, 투명하게 얼마나 어, 조합원들에게 권익을 찾아주는 사람이 하는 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법적으로 뭐 빌라든 아파트든 단독이든 다 잘 돼 있는데 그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특히 다른 데는 분쟁이 있는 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잘 몰라가지고 시작할 때 그런 게 정립이 안 된 조합이 꽤 있습니다. 초창기에. 그래서 어, 저는 오 구역이나 육 구역의 그 원 플러스 원 그 소유주로 확실하게 독립을 하고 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논쟁은 있을 수도 없고요. 만약 있다 그러면 이권 개입하는 사람들이 어, 조합을 양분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조합원들은 좀 현명해야 속지 않고, 그 다음에 어, 조합장은 누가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투명하고 어, 조합 권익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 현재로는 어, 투명하니까 이제 삼성도 들어왔고, 뭐 제가 삼성의 뭐 무슨 맹신자 그게 아니고, 어, 뭐 도정법이라든가 또는 뭐 이제 그 재건축을 몇 번 해봄으로써 조합원들이 제일 중요한 게 사업이 망가지면 안 되니까 회사가 망가져도 안 되고 해서 가장 안전한 자본이 튼튼하고, 어, 자본이 튼튼하면 자기 자본이 있기 때문에 이자도 시중은행에서 안 빌리고 자기 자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도 싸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모든 면에서 가장 우수한 삼성이 있는데 우리가 유치를 못해서 제가 이제 좀 처음엔 속상했었는데요. 다행히 지금 투명한 어, 집행부가 들어와서 유치를 해서 사실은 엄청난 덕을, 덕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모르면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괜히 그냥 불안한 마음을 자꾸 부추겨가지고 뭐 두 패로 만들고 그러죠. 지금 많은 재건축 현장이 양분돼가지고 안 되는 데는 다 망했지 않습니까? 근데 나중에 여기 감정이 쌓이면 어떻게 되냐면 나한테 십억, 백억이 돼도 난 저놈이 조합장 되면 나는 그 꼴을 못 봐 이래가지고 어, 감정 싸움을 해가지고 좀 안 되는 데도 많거든요. 정말 얼마나 미련하고 멍청한 짓입니까? 다행히 우리는 지금 현재 삼분의 이가 이제 삼성 쪽으로 돌아섰고요.
지금 이제 해임동의자들이나 얘기 들어보면 분명히 이런 얘기 할 겁니다. 뭐 단독이 손해다, 뭐, 뭐. 제가 원 플러스 아니고요. 제가 손해 안 보이게 법적으로 다 해놨으니까 믿고 어, 어, 철회서 내시고 어, 삼성 시공사총회에 오시기 바랍니다. 또 혹시 서명 결의서를 내신 분은 어, 갑자기 뭐 또 시간이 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반드시 참석하시면 직접 참석으로 되니까 삼월 일일 날 참석하시고요. 어, 해임 동의자들한테 속아가지고 어, 거기 계신 분들은 어, 특히 원 플러스 원들은 그쪽이 더 거기가 있으면 손해입니다. 우리 빨리 해서 특히 삼성의 혜택이 두 채를 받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큰 혜택을 봅니다. 근데 그거를 어, 막고 방해가지고 이제 그 재산권 행사도 못하고 하지 마시고요. 특히 집 매매해도 원 플러스 원은 없어서 못 팝니다. 서로 살라고 합니다. 뭐 제가 뭐 보증을 해드릴 테니까요. 어. 그리고 제가 그럼 원 플러스 원을 왜 이렇게 잘 아냐? 사실은 제가 그 부동산 공부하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이천십칠 년도에 십육 년도죠 정확하게 그게 도정법에 있는데 거의 아무도 모를 때입니다. 왜냐하면은 원 플러스 원이 적용돼서 재건축 입주하려면 오 년, 육 년 들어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입법만 된 상태에서 제가 우연히 공부를 해서 대법 판례까지 파-, 찾아본 사람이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 부동산 하시는 사장님들 요청으로 강의도 해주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입법 취지까지 아니까, 어, 단독들 특히 해임총회 거기 계신 분들은 빨리 오셔야 됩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조합을 양분시키는 거는 주거 형태로 해서 단독이냐 빌라냐 해가지고, 어, 싸움을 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이권 개입이나 이권 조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단독 원 플러스 원으로, 어, 여러분들 특히 어르신들은 집, 지분이 큰데 빨리 재산권 행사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익도, 어, 지금 현산이랑 삼성이랑 원 플러스 원은 제가 보기에는 한 십억 정도 차이 납니다. 그래서 빨리 이 손해를 안 보시려면 바로 조합에 철회서를 내시고, 어, 삼성, 음, 시공사 선정, 음, 총회에 꼭 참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